가처분 신청과 형사고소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나요? 가처분 신청은 주로 재산 보전이나 권리 침해 방지를 위해 민사 절차로 진행되는 반면 형사고소는 범죄 혐의를 수사기관에 신고해 형사 절차를 개시하는 방식이므로 두 절차는 법적 성격과 목적이 다르지만 병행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위조 서류를 사용하는 경우 민사적으로는 해당 재산에 대한 처분을 막기 위해 가처분 신청을 하고 형사적으로는 사기나 횡령 혐의로 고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형사 절차는 수사와 기소 여부에 따라 장기간이 소요될 수 있고 민사 절차는 신속성을 중시하므로 각각의 진행 속도와 결과가 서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형사사건에서 확보한 증거가 민사소송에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두 절차의 자료 공유와 전략적 연계가 중요합니다. 또한 병행 진행 시 중복 주장이나 불필요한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초기에 증거 수집, 주장 구조, 대응 순서를 설계해야 하며 각 절차에서의 법률 요건과 입증 방식이 다르므로 전문적인 조력이 필수적입니다.